여기는 당구장. 이화마을님, 오늘 긴장 많이 했죠? 평소 실력이 나오질 않는 이화마을님 환장하죠. 아직은 긴장을 하면서 치고 있는 이화마을님. 집중력 최대로 끌어올리고 있죠. 왔다며 이게 뭔 일이죠? 꿀공이 돼버렸죠. 서로 상반된 표정. 오메 오메 오메, 이것은 고수만 할 수 있는 찍어치기. 주사장님 여기 마세이 찍어요. 힘 조절 기똥차게 찍어부리죠. 계속 계속 득점을 도전하는 이화마을님. 왔다매 왔다매 왔다매, 빨간 공 둘이서 떨어질 생각을 하지 않죠. 저러다 잘못하면 골프공 나올 수 있죠. 오메 오메 오메, 살벌한 힘 조절. 골프공 나오면 절단 나는 거죠. 법정에서 만나요죠. 순식간에 6득점 뽑아버리죠. 이화마을님 대단하죠. 보고 있는 카본님 환장하죠. 이렇게 점수를 쭉쭉 뽑아버리는 이화마을님, 과연 카본님은 이길 수 있을까요? 힘없이 보고 있는 카본님, 오메 오메 오메, 이화마을님 실수해버렸죠?